예, 안녕하세요.
어, 군포 무슨 동에 있는 겁니까?
아, 국내동이요.
국내동이요? 아, 삼 번 쪽이요?
네.
예, 예, 예.
네.
사십이 평이요.
네.
예. 어, 이걸 이 년 전에 사셨다고 그랬죠?
네네.
어, 그리고 실제 지금 거주는 어디서 하-, 하고 계세요?
아, 바로 앞에 대림주공 살고 있거든요.
예. 아, 그래요?
예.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네.
어, 왜냐하면 노후도가, 있-, 어디 삼 번 신도시도 노후도가 있다 보니까, 예?
네.
어, 추가 상승 여력이 당분간 좀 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네. 아, 네.
예, 추가 상승 여력이 당분간 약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저는 혹시 일시적 이주택자이신 그런, 그런 현황입니까?
아, 그렇진 않아요.
예, 그래도 최근에 한 삼 년 동안에, 어, 소폭 상승은 있었어요.
예, 예.
예, 그렇지만 평형대가 사십 평대다 보니까 가격 상승이 좀 적었죠.
네네.
예, 그래서 저는, 어, 세금 문제나 이런 걸 좀 고려하셔, 하, 하셔서, 어, 저는 오히려 매수, 매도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아, 그래요?
예, 예. 왜냐하면 추가 상승 여력이, 추가 상승 여력이 노후도하고 어중간에 겹치다 보니까, 그리고 지역적으로 사십 평대가 조금 무거운 지역이다 보니까, 예?
아, 여기, <clears throat> 음, 네.
어, 그렇게 개, 최근에 좀 소폭 상승은 어떻게 보면 평형대별로 어떤 갭메우기 현상이 좀 나, 나온 것 뿐이고요. 추가 경쟁, 자체 경쟁력이 있어서 올라갈 수 있는 힘은 좀 미약하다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네네.
아, 그렇기 때문에 저는 매-, 매도하시고 오히려 다른 쪽으로, 특히 전용 면적 사십 제곱미터 이하 소형, 소형 주택, 소형 아파트 위주로 이렇게 선별해서 투자하시는 게 오히려 낫지 않은가 싶습니다.
아, 여기, 예. 아, 저희가 이쪽에 지금 아직 발표가 안, 안 됐는데, 그게 지금 예비 타당성 조사해서 지티엑스 때문에 저희가 다른 지역으로 가려고 하고 있- 있었는데, 지금 그게 어느 정도 시점에서 발표, 발표가 될지는 모르겠는데,
예, 예. 예, 예. 어, 저는, 야, 지금 이제 예비 타당성 조사, 뭐, 지티엑스 노선 지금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요.
네네.
예, 그때까지 가지고 가는 것보다 오히려 다른 데 투자를 하셔서 같은 기간 동안에 예, 이익을 더 극-, 극대화하시는 게 낫죠.
아, 네. 아,
그 기간 대비 실익을 좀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자, 먼저 어, 지금 거주하시는 곳이 검단 원당지구라 했죠?
네네. 네네.
예. 이제 그 직장이라든지 그쪽 때문에 이제 검단 쪽에서 어, 주거를, 예, 거주를, 거주를 하고, 하고 계시나요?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근데 직장이 지금 고촌이 좀 가까울 것 같아서 일산 쪽이거든요.
예, 예. 예, 예.
그러다 보니까 고촌을 생각하게 됐고요.
예, 예, 예. 제가 왜 여쭤보느냐면요.
그리고, 네네.
어, 투자와 거주는 과감하게 분리를 하셔야 되는데, 지금 검단 쪽에 사시다 보니까 자꾸 검단 주변만 좀 보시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제가 여쭤보는 겁니다.
네네. <laughs> 사실 좀 그런 면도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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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제가 먼저, 어, 이렇게 나, 나눠서 말씀드릴게요.
네.
실거주용으로서의 고촌 쪽과, 어, 투자 목적으로서의 어떤 검단 쪽, 그, 그걸 구분해서 말씀 좀 드릴게요.
예. 예, 예. 네.
자, 먼저 이렇게 보-, 볼게요. 자, 지금 아, 언급하신 곳이 그 히-, 김포 고촌 현대 힐스테이트가, 예?
예, 예.
자, 분양을 했어요. 예, 분양을 했는데, 자, 지-, 제가 이제 말씀드릴게요.
예.
여기는 이제 일단 먼저 실거주용으로, 예, 실거주 측면에서, 어, 향산리 쪽에 있는 힐스테이트가 좋을지, 예, 아마 고촌 그 신곡리 쪽에 있는, 어, 뭐랄까요, 파밀리에, 캐슬앤 파밀리에, 그게 좋을지.
네. 예, 예. 캐슬 파밀리에. 예, 예. 네.
그러면 이쪽 고촌은 어떻게 보면 서울하고 거리가 좀 가까운 쪽이란 말이죠.
네네.
예, 그러면 우리가 고려해야 될 사항이, 자, 서울로의 접근성, 첫 번째가.
네.
자, 두 번째가 김포 한강 신도시를 못, 못 가서 있기 때문에 한강변으로 가까울 수 있느냐. 어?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김포 도시철도를 이용해서 서울로의 접근성, 즉 역세권.
네네. 예.
이 세 가지가 아마 의사결정하시는데 주가 될 것 같습니다.
네네.
자, 그렇게 봤을 때 서울로의 직선거리는 거의 비슷비슷하지만은 고-, 신곡리가 조금 더 가까울 수도 있어요.
네, 가깝습니다.
예, 예. 자, 그, 그렇지만 한강 쪽에 더 가까운 곳은 향산리 쪽에 있는 힐스테이트가 더 가깝, 가깝죠.
네.
예. 그 다음에 역세권은 둘 다 조금 애매합니다만 그래도 향산리 쪽이 더 가까운 것 같아요.
예, 걸어가기에는, 예, 향산리가 조금 더 걸어가기에는 좋습니다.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렇다면 그걸 충족하는 측면에서 봤을 때 오히려 향산리 쪽에 있는 현대 힐스테이트가 더 유리하지 않나 싶습니다. 자, 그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질문이 투자용으로서 검단 쪽에 있는 우방 아이쉘을 갖다가, 어, 한, 어, 전, 뭐 전세 끼고 이렇게 투자를 하시면 어떤가 그런 생각을 가지고 계시는 것 같아요.
네. 네네. 예, 예. 네.
자, 저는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예.
이거는 실거주용이니까 그러다 손치고, 어, 투자용만큼은, 자, 예를 들어서 검단 그 오류역 쪽에 있는, 예?
예. 네네. 예.
우방 아이쉘을 전세 끼고 얼마 정도 투자하실 생각이세요?
네네. 어, 전세끼고 약 한 오천만 원 정도.
예, 예. 그렇다면 그 오천을 가지고 오히려 서울 쪽에 있는, 어, 한두 동짜리 아파트 있죠?
예, 오히려 서울 쪽에 있는 한 동짜리 아파트를 전세 끼고 사시는 게 오히려 차익을 더 남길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제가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아, 네네.
자, 지금부터는, 지금부터는 수도권 내에서의 주택가격 양극화가 시작이 됐습니다.
네.
예, 그리고 검단지구에는 또 이번에도 어, 택지 공급을 더 하겠다고 그랬죠.
네, 많이 하는 걸로, 신도시가 들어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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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반적으로 검단지구나 김포 이쪽은 입주량이 많은 지역입니다.
예.
아, 그랬을 때 이게 규제가 강하면 강할수록 어?
네.
그런 양극화에, 양극화에서 피해를 볼 수, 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감하게 실거주용은 좋습니다만은 투자용만큼은 예, 인천이라든지 검단이라든지 김포 그쪽이 아닌 좀 더 서울 쪽에 가까운 쪽에서 예산이 안 되시면은 소형 아파트에 전세 끼고 하, 하시든지 그, 할 때 꼭 대단지만 중요한 건 아닙니다.
네. 네.
예? 오히려, 오히려 불황에 강한 서울의 소형 아파트 쪽으로 한번 알아보시는 게 더 유리할 것 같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자, 요즘에 예, 동작구가, 동작구가 굉장히 가, 아파트 가격이 가파르게 오르고 있습니다.
네. 아, 네.
아, 동작구가요. 그러다 보니까 흑석 뉴타운이라든지 또 그 인근에 있는 노량진 뉴타운까지도 상당히 재개발 지역의 어떤 지분 가격이 지금 현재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흑석 이 구역이라고 하셨나요?
네.
예, 흑석 이 구역 같으면은 제가 알기로 바로 흑석역 옆에, 흑석역 옆에서 뭐랄까요?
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주상복합 아파트 진다고 그러죠?
네, 네, 맞아요.
예, 주상복합 아파트 진다고 하는 건 뭐냐면요. 이거는 재개발 방식 중에서 도시환경정비사업.
음,
예, 도시환경정비사업으로 추진되는 곳입니다. 즉, 예, 그래서 상당히 용적률이 높습니다.
아, 네.
용적률이 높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사업성이, 사업성이 좋아지는 거죠.
음, 네.
자, 그런데 상당히 구역지정 된 지는 오래됐습니다만은 지금 사업 초기 단계예요.
음, 네.
제, 제가 알기로는 조합 설립 인가가 안 되고, 즉, 그래서 일반 조합 방식으로 갈 건지, 예?
아, 네. 네.
신탁 방식으로 갈 건지 논란이 좀 있는 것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고 있어요.
예, 그래서 만약에 신탁 방식으로 가서 신탁회사로 이제 소유권이 넘어간다면 이제 바로 이제 그걸 조합 설립 인가하고 같은 취급을 받기 때문에 속도를 좀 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한강변이면서, 한강변이면서 좀 고층으로 짓고요.
네.
바로 구 호선 역세권입니다.
아, 네.
상당히 향후 보유가치가 높습니다. 자, 이번에 참고로 이 흑석동에서 약간 한강뷰가 나오는 쪽에 재개발 지역에 입주한 게 있습니다.
아, 네.
예, 전용 면적 팔십오 제곱미터가 무려 시세가 지금 십칠억입니다. 우리가 과거에는 동작구에서 삼십 평대 아파트가 십억이 넘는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하기가 좀 어려웠었어요. 그런데 현재 시세가 십칠억 정도 갑니다.
음, 네, 그랬죠.
그렇다면은 지금 여기에서 바로 역세권에서 사업성 좋은 지역이기 때문에 현재 아마 파신다면은 한 칠억 선 정도 그 빌라, 예, 예, 플러스 이제 추가 분담금이 좀 있긴 있, 있을 겁니다.
네.
아, 그래도 충분히, 예, 보유 가치가 있기 때문에, 예, 단지 사업 속도가 좀 빨리 냈으면 그런 아쉬움은 있습니다만은 기본적으로 보유 가치가 굉장히 높습니다.
음, 네네.
아, 그렇기 때문에 저는 꾸준한 어떻게 하면 장기 보유를 하실 건가 이런 쪽으로 어, 교통정리를 좀 해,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네.
중구 황학동 하면은 아, 우리가 청계천변에 있으면서 어, 신당역 그 사이가 되겠습니다. 아, 그래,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렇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중구 황학동, 어, 황학동에 임대 수익형 부동산으로 투자를 해도 좋느냐 하는 그런 질문, 문자였어요. 자, 기본적으로 임대 수요층은 꽤 많은 곳입니다. 임대 수요층은, 임대 수요층은 상당히 높은 곳이에요. 왜냐하면 주변에 도매시장이나 이런 게 많기 때문에, 예? 그리고 도매시장 사람들은, 어, 별도 집이 있지만은 자기 점포 인근에다가 또 별도의 주거시설을 이렇게 얻어놓고 임대해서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임대 수요층은 풍부한 곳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지금 원룸의 분양가가 사-, 상당히 높게, 높게 분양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이게 높은지 낮은지를 어떻게 우리가 알 수 있느냐, 알 수 있느냐. 즉, 이런 임대 수익형 부동산의 가격, P는 R분의 A입니다. R분의 A. 자, 즉 임대 수익률분의 임대 수익 금액입니다. 그러면 원룸이라고 한다면은 황학동 쪽에서 잘 받아야 월 팔십만 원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적게는 한 칠십 정도, 칠십에서 한 팔십 정도인데, 그렇다면 자, 우리가 팔십만 원 곱하기 열두 달 해서 우리가 그래도 임대 수익형 부동산이니까, 아, 그래서 도심에서 임대 수익률이 한 오 퍼센트는 나와줘야 된다라고 그렇게 우리가 기대 수익률을 좀 기대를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러면 영 점 영오죠. 어, 이렇게 됐을 때 이걸 갖다가 엔터키를 누르면요, 아마 이억이 조금 안 될 것 같습니다. 이억. 약 한 이억 정도. 그렇다면은 분양가가 이제 보증금까지 고려한다면은 이억에서 한 이억 초반선이 적정할 것 같은데, 어, 그 이상이라고 한다면은 좀 가격이 높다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 그 임대 수익형 부동산으로 투자를 하실 때 그 분양 가격이 적정한지는 P는 R분의 A라는 공식을 활용해서 그 가치를 점검을 해본다면은 적정한 가격인지 아닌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본 문자 주신 분의 그 분양 가격은 제 생각으로는 다소 높게 책정되어 있지 않나 싶습니다. 예, 문자 주신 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